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어저께 내가 밥을 그렇게 일찍 먹지도 않고 4시 조금 뭐 안 돼서 먹었나? 잘 모르겠어요. 그 정도쯤 돼서 먹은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어제 운동을 가려고 그랬는데 뭐 우리 딸이랑 통화하다가 잊어버렸어. 집까지 그냥 왔어. <laughs> 그래갖고 그리고 이게 간만에 저번에 운동했더니 허벅지가 엄청 아픈 거예요. 엄청 아파가지고 조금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제 무슨 말하다가 잊어버렸어요. 잊어버려가지고 가만있어. 지금 내가 뭘 하려다 말했지? 아니야. 나 지금 뭘 하려다가 잊어버려. 뭘 말하다가도 잊어버리나? 참 진짜 어이가 없네. 말하다가도 잊어버리네. 아니 그래서 어제 부침개 먹고 이 팩을 하려고 냉장고에서 이제 꺼내놨어요. 이거를 팩을 하려고. 근데 부침개 먹고 소파에서 <laughs> 저놈의 소파가 문제야. 소파가 나를 무기력하게 만들어. 앉으면 앉았다가 약간 TV 보다가 약간 그래 좀 누워야지 하면서 이렇게 눕다가 안 일어나. <laughs> 눕다가 안 일어나. 누워서 좀 <laughs> 일어나야 되는데 저기서 거의 개기는 게 거의 한 2시간은 개기다가 <laughs> 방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 방으로 2시간은 개기다가 들어가는 것 같아. 아 진짜 정말. 아 그래서 아니 팩을 붙이려고 꺼내놨어요. 꺼내놨는데 이것도 못 붙이고 그냥 방에 <laughs> 들어가서. 아니 어제 딱 한 장만 먹길 잘했지. 이게 후라이팬에 구울 때는 뭐라 그럴까, 아 정말 한 서너 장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, 응? 그러니까 뭐야, 응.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먹고 나니까 아, 한 개만 먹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먹기 전에는 더 먹고 싶었어 사실. 근데 먹고 나니까 그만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이고, 고고고고고고. 아니.
이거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그 발길을 다시 돌려. 아이고, 아이고나. 그래서 이거를 어제 붙이고 자는데 못 붙이고 자가지고, 아 진짜 정말. 근데 요즘 내가 좀 늦게 일어나네. 이상하게. 이게 이 날씨 탓도 있나봐. 아 진짜. 어제 그 뭐야, 그 외계인 두부조림은 버리기로 했어요. <laughs> 외계인 괜히 양념 써서 뭐, 어? 어? 만들어가지고 버립니다. 자. 지금도 비주얼이 안 좋아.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뻥뻥 났어요. 구멍이 뻥뻥 나가지고 양념을 묻혔는데 전혀 무슨 뭐 이게 스팸이냐? 스팸 같으네 모양이. 버리기로 했어. 음식물 쓰레기를. 아이 진짜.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로 했어요. 나 버려야지. 괜히 만들어갖고 말이야. 만들어서 헛수고했습니다. 헛수고. 간장을 어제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말이야. 남았어요, 간장이. 그래서 더 먹고 싶었지만, 키로수가 0.5kg 빠진 게 유지하고 있으려나 한번 보겠습니다. 어? 유지하고 있는데? 0.5kg 빠진 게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? 오, 그것도 신기하네. 아니, 빠진 게 유지하고 있어요? 아니, 그렇게 맨날 며칠을 안 빠지더니 한번 빠지니까 그 유지하고 있네. 그것도 너무 신기하네. 부침개 하나 먹은 거 진짜. 아, 내가 사실 부침개 엄청 좋아해서 부침개 그냥 하나 먹질 않는데 뭐 다른 거랑 같이 곁들여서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는데 어제는 단촐하게. 확실히 내가 저건 하는 것 같아요. 다이어트? 다이어트해서 아유, 이 허리에 손 얹지 말아야 돼. 허리가 없어.
허리라는 건 말면서 요렇게 좀 들어가야 허리인데 이놈의 허리는 이렇게 요렇게 된 게 허리야. <laughs> 요렇게 됐어. 요렇게 돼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진짜. 언제 날씬해져 봤냐. 날씬한 적이 없지만 그저 항상 꿈꾸고 있습니다. 항상 항상. 아! 이제 나 저기 자, 어디 갔지? 아, 여기 맨날 어디 갔나 물어보고 있어. 어디 갔나요? 어디 갔나요? 자, 베란다 나가는 잠옷을 걸칩니다. 그 다음에 어떠서 산타크로스 양말을 신습니다. 산타크로스 양말을 신습니다. 산타크로스 양말을 신어야. 아이고. 아이고, 고고고고. 오늘 날씨는 어떤지. 어? 근데 바깥에 안개가 꼈나? 안개는 아니고 미세먼지가 나쁜 것 같은데? 안개 낀 날씨가 아니야. 근데 안개 낀 것처럼 보이네. 안개 낀 날씨는 아닌데. 근데 지금 몇 시지? 나 요즘 맨날 좀 몰랐는데 8시 다 돼서 일어나는 것 같아. 먹어야 잠의 질도 좋아져. 가만있어. 이거를 붙일까? 이거 아무래도 붙여야 될 것 같아. 꺼내놓은 거라. 꺼내놓은 거라. 좀 붙이겠습니다. 어? 커피를, 물을. 맛있었죠. 아주, 이러면 또 안 좋을 텐데. 이거는 뭐, 저 플라스틱 저걸 1시간, 한 1시간 반 정도, 그 정도면 저거 실리콘 마스크 쓰지 않아도 되겠다. 그냥 이거를 붙여야겠어요. 어제 붙이고 했었어야 되는데, 뭘 먹으면 움직이기가 싫어. 그 자리에서 그냥 누워 있어. 그래가지고, 응, 가만있어. 얘 코는 어디 갔어? 그래서 이걸 한번 붙이겠습니다. 그냥 붙이지 뭐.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어제 붙였어야 되는데. 붙인 게 하나 먹고도 그렇게 하나 붙이고.
어차피 세수할 거니까. 가서 세수를 해야 되나? 이거 붙이고 나서 그냥 스킨 바르고 화장해도 되는데 세수 안 해가지고 할 수 없지. 선크림 안 발라도 되네. 이거 붙이니까. 붙였습니다. 아이, 얼굴에 뭘 붙이니까 자신 있어졌어. 아무도 날 못 알아봐. 좋아. 가있어. 여기 있는 거를 팔에다가 좀 발라. 팔에다 발라. 뭐 요즘은 뭐 예전에는 액이 엄청 많았는데 버리는 게 요즘은 아주 실용적으로 아주 잘하고 있어. 이렇게 하고 입만 잘 하면 뭐 이렇게 붙였습니다. 아, 남으면 뭐야, 붙여야지. 그래가지고 잠깐만. 고선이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래서 아니 뭐지? 땅콩잼 안 가져갈 뻔했습니다. 땅콩잼 가져가고 갔어. 땅콩잼 가져가고 과자도 하나 가져갑니다. 과자도 하나 가져가고 땅콩잼도 하나 가져가고. 일단 이거 갖다 놔. 일단 갖다 놓겠습니다. 아, 오, 날씨가, 아, 나 웃돌이도 안 입었네? 그러고 보니까. 안개가 아니야. 안개가 아니고, 미세먼지 같아. 미세먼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미세먼지 같습니다. 안개는 아니고. 안개는 아닌 것 같아요. 미세먼지야. 맑지가 않아. 맑지가 않아. 맑지가 않습니다. 미세먼지 같습니다. 자, 그래갖고, 요렇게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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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갔어. 과자랑 갖다 놨지. 커피 가져오면 되겠네? 커피가, 아, 웃돌이를 입어야지, 웃돌이. 웃돌이 안 입고 돌아다니고 있어. 미쳤나봐. 미쳤어. 아니, 웃돌이를 안 입고. 웃돌이 입어야 되는데. 웃돌이 안 입고 돌아다니고 있어.
웃도리를 입어야 됩니다. 웃도리를. 이게 돼. 알았나? 웃도리를 입어요. 자, 커피를 가지고 가봅시다. 날씨는 안 추운데? 근데? 안 추워. 춥지가 않아. 날씨가 춥진 않아. 춥진 않고, 어디? 좀 따뜻해졌나? 이게 맨날 다시 껴야 돼. 이 핀을 다시 사야 되는데 맨날 안 사고 있어. 맨날 나가면 잊어버려. 꼭 껴. 맨날 꼭 끼는데 안 따뜻해져 있어. Enough already. 아, 그만해. 이미 충분해. 가만히 있어보자. 안개 낀 날씨. 날씨가 맑지가 않네요. 안개가 끼고 막 그랬네. 응? 아니, 안개가 아니야. 미세먼지야. 미세먼지. 미세먼지입니다. 저 새가 하얀 새가 아닌가? 아, 저번에 하얀 새 보니까 약간 재수 좋았었는데. 하얀 새를 여기 맨날 검은 새가 날아다니던데 검은 건 아니지만 뭐 회색 같은 새. 근데 하얀색 하나가 막 날아가는 걸 여기 이사 온 지 8년 동안 처음 봤어요. 그래서 로또를 샀어. 5천 원도 안 됐어요. 그 로또는 지금 몇십 년을 사고 있는데 너무 안 된다. 진짜. 그래서 많이 안 사요. 딱 일주일에 한 개만 사요. 어쩌다 5천 원짜리 하나 맞으면 딱 5천 원 한 개만 바꿔요. 더 안 사. 믿질 않아. 나에게 그런 큰 행운이. 그렇다고 내가 뭐 로또 사면서 3등이 맞길 바라진 않잖아. 2등 맞길 바라지도 않고 1등 맞길 바라는데 그 1등이 나한테 오겠어? 안 오지. 그러다 5천 원도 안 되면 더 화가 나지만 할 수 없지. 할 수 없어요. 아, 오늘의 생존일기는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 한번 리모컨 이게 안 되나? 아, 아니, 이거 한번 리모컨 한번 작동을 한번 봐야지. 되나 안 되나? 아, 한번.